네, 각 요일마다 주제별로 뉴스를 살펴봅니다. 알짜 뉴스 시간이에요. 자, 오늘 국제 뉴스 알아봐야죠. 자, 오늘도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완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교수님, 북한이 어제 또 동해상에 탄도미사일 발사했다고 참 정초부터 속상하고 그런데요.
예, 예. 네, 네, 네.
좀 소개를 해 주시죠.
예, 북한이 어저께 5일이죠. 오전 8시 10분쯤에 북한 내륙에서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우리 합참이 밝혔습니다.
네.
이 추가 정보에 대해서는 뭐 한미 정보 당국이 면밀히 분석 중이고 또 추가 발사에 대해서도 한미 간에 긴밀하게 공조하면서 감시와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그렇게 하는데요.
네.
이 작년 10월 19일에 북한이 SLBM, 그러니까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이거를 실제 잠수함에서 시험 발사한 이후에 78일 만에 다시 또 미사일을 발사한 건데요.
네.
그런데 오늘 북한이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어제 발사한 미사일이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였다. 이렇게 밝히면서 아주 성공적인 결과를 얻었다.
네.
이렇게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발표를 했거든요. 극초음속 미사일이라는 거는 마하 5 이상, 그러니까 소리 속도의 5배 이상의 고속으로 날아가는 미사일을 말하는데 현재까지는 요격이 불가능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러시아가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섰다 있다고 하고요.
네.
미국이나 중국, 유럽, 일본 등 아주 소수의 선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들만 현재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도 아마 공식적으로 밝혔던 것도 같은데 뭐 어쨌든 비공식적으로는 우리나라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근데 저는 참 이렇게 좀 화가 나는 게요.
네네.
북한이 원했던 그 종전선언을 중심으로 현재 외교적 대화를 하고 또 우리 정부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럴 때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건 참 분위기 깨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북한을 다룰 때 우리가 참 쉽지 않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당연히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이 주변 국가들이 이거는 유엔 결의를 위반한 거다 이렇게 비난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고 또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도 어제 북한이 이 관련된 주변 국하고 빨리 대화에 나서야 한다 이렇게 거들었거든요.
네. 네, 네.
우리 정부도 사실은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조건 없는 대화에 항상 준비돼 있고 북한만 나오면 대화할 준비가 돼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중국은 아직 공식적인 반응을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 아마 아직 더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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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분명히 북경 동계올림픽이 이제 2월 4일 시작하니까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상당히 중국 입장에서도 불쾌할 거는 분명하고요.
네. 그렇죠. 네.
더구나 뭐 한국도 최근에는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정부에 따르면 한국이 중국이나 미국과도 긴밀히 협의하면서 북한이 원하는 종전선언을 수행하게 하기 위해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보이지 않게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좀 당황스러울 거고요.
음음. 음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이 도대체 북한이 왜 이랬을까 하는 그 동기에 대해서 많은 분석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극적인 종전선언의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 긴장을 최고치로 올리기 위한 거다.
네. 음음.
뭐 이런 낙관론부터 해서 한국의 노력이나 주변 상황과는 무관하게 북한은 원래 북한의 핵무력 증진을 위한 자체 계획 일정에 항상 일관되게 그냥 수행하는 거다.
음음. 어. 어.
이런 좀 비관적인 분석까지 다양합니다.
네.
그런가 하면 종전선언을 통해서 북한의 비핵화를 추구하는 어떤 노력에도 반응하지 않고 북한이 국제사회가 제재 완화를 먼저 이렇게 하는 그런 국제사회의 변화가 있을 때까지 소위 북한식 전략적 인내를 하려고 하는 것이다 하는 그런 어떤 외교 전문지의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네. 네. 음음. 음음. 네.
그래서 올해 새해 첫 주지만 북한이 협상 테이블로 전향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뭐 올림픽도 있고 하지만 좀 회의적이지 않는가 그런 분석이 많이 있고요.
네. 음음. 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북한 문제에 있어서는 이 핵 문제도 마찬가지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어떤 분명한 목적과 전략 그리고 정책을 국제사회하고 같이 일관적으로 이렇게 수행해 나가는 게 남북한 모두에게 서로에게 더 유익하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음. 네. 참 잘 돼 나가나 싶다가 이렇게 되고 하니까 종잡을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또 삼성과 반도체 생산 분야에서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그 대만의 TSMC와의 경쟁, 새해부터 만만치 않다 이런 보도가 있던데 이거 좀 분석을 해 주시죠.
네네. 예, 예, 예. 네네네. 어제 이제 대만의 유력 일간지지요. 연합보가 이제 보도를 했는데, 반도체 위탁 생산이라는 그 세계 파운드리 업계에서 1위를 하고 있는 대만의 TSMC가 2위를 하고 있는 삼성전자를 따돌리려고 최첨단의 2나노미터, 그러니까 1나노미터는 10억 분의 1m랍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아주 초미립자의 세계인데 이 2나노미터 공정이 적용된 반도체 시험 생산팀을 올해 4분기에 발족하기로 했다는 그런 결정을 한 겁니다.
네네. 네. 어. 네.
그래서 현재는 TSMC하고 삼성전자가 모두 5나노미터의 반도체 제품을 양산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
그 가운데에서 삼성전자가 올해 상반기부터 3나노미터 반도체를 양산에 들어가서 세계 최초로 3나노미터 시스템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가 되겠다.
음음. 네.
이런 목표를 제시하고 있었는데 TSMC도 2월부터 3나노미터 공정 생산 라인을 가동해서 7월부터는 아예 인텔이 주문한 CPU를 양산할 그런 계획이라고 이렇게 서로 경쟁적인 그런 발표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우, 숫자로 보면은 뭐 3이나 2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올 4분기에 2나노미터를 생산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생산하는 그 시험 생산팀을 발족하겠다.
네네. 생산이 아니라 발족하겠다는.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 삼성하고 TSMC의 국제 경쟁이 얼마만큼 치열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네.
서로 더 고난도의 고질의 반도체를 만들 능력이 있다는 거를 미래의 소비자들, 그러니까 반도체 생산 분야에서 인텔이나 뭐 다른 많은 반도체를 이용하는 반도체 업체들이 사실은 직접 만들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미래 소비자에게 홍보를 하는 거죠.
네.
우리가 더 잘 만들 수 있다 하는 것들을.
어. 네, 네, 네.
그래서 삼성도 사실은 2025년부터는 2나노미터 반도체 양산에 들어갈 거라는 계획을 발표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 발표가 나오니까 아마도 경쟁 때문인지 TSMC가 그렇게 이제 우리는 올해가 가기 전에 그 이제 2나노미터를 이렇게 생산할 수 있는 팀을 발족시키겠다.
음. 네. 어.
그러니까 아직 2나노미터를 양산하는 생산 실제로 능력이 있는 거는 지금 아주 치열한 경쟁 과정에 있는 거죠.
아. 네. 그렇군요. 말씀 들어보니까 왜 가장 높은 건물 지을 때 "우리 몇 층 지을 거야." 하면은 다른 쪽에서 <laughs> 또 "우리는 몇 층이야."
네, 짓기도 전에. 예, 예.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와 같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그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집에서 지내게 되니까 저는 뭐 미처 생각도 못했지만 기업들 간에는 기술 개발 분야에서 이런 치열한 그런 경쟁이 계속되고 있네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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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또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방학이 있으니까 방학을 통해서 이제 또 새로운 연구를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계획을 세우는데 이 기업 특히 국제사회에서 경쟁하는 이 첨단 분야의 기업들은 이게 24시간 365일 이렇게 치열한 코로나 상황에서도 경쟁이 지속되고 있다는 걸 저도 이제 다시 이제 실감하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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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네네.
오래 전부터 사실은 친구들이나 뭐 대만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대만 분들이 한국의 대기업을 그렇게 부러워한다고 그래요.
네. 음?
그래서 대만이 한국과 달리 중소기업 중심의 그 산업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그게 국제사회에서 한국에게 좀 뒤처지고 80년대까지만 해도 사실은 대만이 우리보다 경제적으로 상당히 앞섰는데 2000년대 이후에 상당히 뒤처지게 된 원인이 바로 이 대기업이다.
그래요? 어. 아. 네네. 음음 음.
그래서 대만이 대기업이 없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아쉬워하고 그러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지 1987년에 이 TSMC가 공기업으로서 시작을 했는데 이 TSMC에 대한 대만 사람들 또 정부의 그 사랑이 상당히 각별합니다.
네. 아.
잠시 좀 말씀을 드리면 그 대만 정부가 당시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라는 미국 반도체 회사에서 25년 동안 재직했던 모리스 창이라는 분을 대만으로 귀국해라 하고 종용해서 대만 정부의 공업기술연구원 원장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네. 음흠. 네.
그런데 이 모리스 창 씨가 반도체가 당시에는 설계와 생산을 함께하는 그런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었거든요.
음.
그거를 대만 정부를 설득해서 설계와 생산을 함께 하는 게 아니라 설계는 하지 않고 생산에만 전면 이렇게 집중하는 그런 회사를 만들면 가능성이 있다 하고 TSMC를 설립하고 자신이 CEO가 된 거죠.
네. 아. 네. 네네.
공기업으로서. 그러니까 대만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음.
그게 이제 대만 TSMC가 세계 1위의 반도체 생산 기업이 된 어떤 큰 원인 중에 하나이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는 거는 삼성전자가 당연히 기존의 회사들처럼 설계와 생산을 함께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하고 경쟁 관계에 있는 인텔이나 다른 반도체 회사들이 자신들이 설계한 정보가 누출 이렇게 알려질까 봐 삼성에다가 위탁을 안 하는 겁니다.
네. 음흠. 음흠. 네네. 아.
생산하라고. 생산하면서 자기들이 뺏어갈까 봐.
혹시나 모르니까 기술을. 예예.
그러니까 경쟁 관계가 전혀 없고 생산만 하는 TSMC에다가 물량을 다 몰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떤 이 국제사회의 반도체 생산 구조상 TSMC가 이렇게 유리한 그런 입장에 있었던 그런 원인들.
아. 음흠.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정부도 상당히 이런 국제사회에서 경쟁력이나 기술 이 개발 R&D에 상당히 좀 정부의 지원도 사실은 같이 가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또 기술 개발에 대한 이야기까지 상세하게 국제 상황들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